북한 관영 매체들은 서해상에서 장거리 전략 순항미사일 발사 훈련이 진행됐다고 밝혔습니다. 전략 순항미사일들은 만 백구십구 초, 만 이백사 초간 서해 상공에 설정된 비행궤도를 따라 표적을 명중 타격했다고 보도했는데 한반도 전역은 물론 주일 미군 기지까지 타격할 수 있는 능력으로 분석됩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훈련을 직접 참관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김 위원장은 책임적인 자위권 행사, 전쟁 억제력 행사라고 강조하고 앞으로도 국가 핵 전투력의 강화 발전에 총력을 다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내년 초 구 차 당대회를 앞두고 핵무력 강화를 위한 군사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팔천칠백 톤급 핵추진 잠수함 건조 현장을 시찰한 데 이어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장거리 전략 순항미사일 발사 훈련을 참관한 겁니다.
어, 김정은 위원장의 최근 군사 분야 행보들은 어, 구 차 당대회를 앞두고 국방 분야 성과를 점검하고 독려하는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방부는 한반도 평화와 안정을 저해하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북한은 우리 정부의 한반도 평화 공존을 위한 선의의 대화 재개 노력에 호응하고 안정적인 한반도 상황 유지에 동참해야 합니다.
이어 우리 군은 굳건한 대비태세를 유지한 가운데 우리 정부의 군사적 긴장 완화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 정착 노력을 뒷받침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합동참모본부는 한미 공조 아래 북한의 미사일 발사 징후를 예의주시하고 있었으며 이십팔일 오전 여덟 시쯤 평양 인근 순안 일대에서 발사된 순항미사일 수발을 포착해 한미 정보당국이 세부 제원을 정밀 분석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